날클립을 알고 있니? 스테플러보다 좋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언어와 매체D 온라인 수업입니다. 오늘은 국어와 사회 소단원 형성평가 문제를 풀어보는 시간인데요. 이 수업은 금요일에 언어와 매체D 수업이 들은 반 학생들이 수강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 프린트를 유인물 나눠드리기도 했었고 또 온라인 클래스에 업로드 파일로 해놨기 때문에 그것을 다운받으셔서 문제를 풀면서 같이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1번부터 같이 풀어볼게요. 1번은 가를 읽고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고르는 거예요. 우리 가에서는 어떤 내용이냐면 언어가 사용자의 연령이나 세대에 따라서 차이를 보인다는 것. 그 다음에 두 번째 문단에서는 사용자의 또 성별에 따라서 사용하는 언어의 차이가 생긴다는 것. 그 다음에 세 번째 문단에서는 문화에 따라서도 언어 사용 양상의 차이를 유발시킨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럼 선택지 1번에 언어의 주요한 특성 중 하나는 다면성이다. 맞죠? 우리 언어가 똑같은 언어를 사용하더라도 화자에 따라서 다양한 모습, 다양한 양상을 보여주고 있어요. 맞습니다. 2번에 연령층마다 즐겨 쓰는 어휘의 범위가 다를 수 있다. 이것도 네, 맞겠죠. 청소년들이 주로 즐겨 쓰는 어휘, 또 어르신들이 즐겨 쓰는 어휘들의 범위가 달랐어요. 3번에 속어의 사용 빈도는 세대에 따라서 다르게 나타나는 편이다. 이것도 네, 맞는 말이죠. 아무래도 좀 약간 어린 연령층이 비속어를 좀 더 많이 사용한다. 여기 본문에 있네요. 청소년들은 빈칸과 속어를 많이 사용하는 등의 경향이 있다. 알 수 있었고요. 저 오른쪽 위에 4번 볼게요. 언어 사용 양상의 성차, 성별에 따른 차이가 있다는 통념은 잘못된 편견이다. 맞는 말일까요? 네. 이 말이 네, 틀렸네요. 무엇을 보면 알 수 있냐면 두 번째 문단에 사용자의 성별에 따라 사용하는 언어의 차이가 생기기도 한다라고 본문에 나와 있죠. 그래서 뭐 여성의 경우는 이런 경향이 있고 또 남성의 경우는 이런 경향이 있다.
5번 선택지 5번 보겠습니다. 한국어는 국내뿐만 아니라 국외에서도 사용되는 언어이다. 네, 이것도 맞는 말이네요. 우리 가의 마지막 단락에 한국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은 국내에만 있는 것이 아니다. 북한에도 있고 해외에도 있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래서 1번 문제의 답은 네, 4번 고르시면 됩니다. 2번 A와 B의 알맞은 말로 짝지어진 것은 네, 이거는 쉬워요. 우리 연령이나 세대에 따라서 언어 차이가 나타나는 것 중에 노년층은 옛말이나 네, 무엇을 많이 사용하고 이거 우리 본문에서도 뭐 찾을 수 있지만 이 선택지 안에서 바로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네, 한자어, 고유어, 외래어 있는데 어르신들은 아무래도 외래어보다는 한자어나 고유어를 많이 쓰시겠죠. 그 다음에 청소년들은 비와 속어를 많이 사용할 텐데 비는 그러면 아무래도 청소년들은 한자어나 고유어는 안 쓰겠죠. 네, 그래가지고 답은 1번 이렇게 금방 찾으시면 됩니다. 3번 넘어가 볼게요. A를 뒷받침하는 사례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A는 네, 여기 있네요. 성별에 따라서 언어 사용 양상의 차이를 나타내는데 그러나 이러한 차이는 절대적인 건 아니고 개인과 그가 처한 사회 환경에 따라도 차이를 보이는 것이다. 이것을 뒷받침하는 사례가 아닌 거 고르라는 거예요. 한번 찬찬히 볼게요. 1번에 직업군인 여성은 남성보다 군사 용어를 잘 구사한다. 이거 A에 대한 사례로 맞는 말이죠. 여성이지만 이분은 개인적으로 직업이 군인이신 거예요. 그래서 남자보다 군사 용어 더 잘 쓸 수 있어요. 2번에 독선가 여성. 독선가 여성이라는 건 뭔가 자기의 주장을 독단적으로 혼자 결정하고 밀고 나가는 그런 사람들, 그런 성격을 가진, 이건 개인의 특성인 거죠. 이 여자분의 개인의 특성을 보여주는데 이런 여자들은 동의를 구하는 부가 의문을 적게 쓴다. 이것도 괜찮아요. 3번에 여성 스포츠 선수들은 남성보다 하십시오체. 우리 본문에서는 여성들은 해요체를 주로 남자들보다 많이 쓰는 경향이 있다라고 했는데 여기에서는 이 여성은 운동을 하는 그 집단에 있다 보니까 하십시오체를 더 많이 쓸 수 있어요. 괜찮아요. 4번에 자매가 있는 여성과 외동인 여성 모두 감탄사를 많이 쓴다.
이 같은 경우에는 뭐 여성의 개인적인 사회 환경에 따라서 보여주는 차이가 아니라 그냥 보통 일반적인 여성들이 쓰는 언어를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이 A에서 말하는 사례에 해당하지 않아요. 네, 그래서 4번이 적절하지 않고 나머지 5번에 남성 소아과 전문의는 여성보다 해여체 사용 빈도가 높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분이 매일 하시는 일이 소아과 그 환자 아동들을 접하다 보니까 해어출을 여자보다 더 많이 쓸 수 있어요. 네, 이것도 적절한 사례겠네요. 그래서 3번의 답은 네, 4번 고르시면 됩니다. 4번 볼게요. B에 해당하는 사례만 모두 고른 것은 B는 뭐냐면요. 우리 문화에 따라서도 언어 사용 양상의 차이를 보인다 해서 한국어 화자가 처해 있는 문화에 따른 언어 차이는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이거예요. 여기에 해당하는 사례를 모두 고른 것은 기역 볼게요. 북한 주민 같은 경우에 북한 주민 갑에게는 일 없습니다가 공손한 표현이에요. 이것은 한국어 화자 똑같이 우리 북한 주민들도 똑같이 한국어 화자지만 그분이 처해 있는 문화가 북한에 있는 문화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일 없어, 일 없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뭔가 좀 차갑게 냉정하게 거절하는 의미인데 북한에서는 공손한 표현이에요. 그러면 네, 언어 차이 보여주는 거 맞네요. 니은. 재외 국민 을은 친족어 앞에 우리를 쓰는 것이 어색하대요. 똑같이 한국말을 쓰는 한국어 화자지만 외국에서 오랫동안 살다 보니까 우리 같은 경우에는 친족어 앞에 우리라는 말을 쓰잖아요. 뭐 우리 엄마, 우리 아빠, 우리 형, 우리 집 이렇게 우리를 쓰는 것이 어색하지 않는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워낙 외국에서 오래 생활하다 보니까 그 나라 문화권에서는 우리라는 표현을 쓰는 것이 어색하겠죠. 네. 다른 나라에서는 우리라는 말을 잘 안 쓰고 내 친구, 내 엄마 이렇게 표현을 한다고 하니까 니은도 맞아요. 디귿. 남한에서는 언제 밥 한번 먹자가 의례적인 인사이다. 우리 남한에서는 밥 먹자라는 게 그냥 인사치레로 하는 말이에요. 우리는 그 밥 먹는 식구 문화라고 하는데 진짜 식사하자라는 의미가 아니라 그냥 형식적인 인사말로 하는 건데 우리 남한이 아닌 다른 문화권에서는 이 밥 먹자가 그냥 형식적인 인사가 아니라 진짜 식사하자라는 의미로 쓰일 수 있겠죠. 이것도 문화에 따른 차이예요. 그럼 디귿도 네, 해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답은 5번 고르시면 됩니다. 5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기역, 미음 중 사용 연령층이 나머지 네가 다른 하나. 네, 이거는 금방 찾을 수 있어요. 이거 우리 교과서, 지금 교과서 학습활동에 있는 예문이랑 살짝 다르긴 한데 문제 푸는 데는 크게 상관은 없어서 할머니랑 할아버지 손주에 대해 그래서 할머니는 귀성 날짜가 섣달 그믐인가요? 정월 초하루였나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 얘기를 듣고 있던 손주가 귀성은 뭐고 섣달 그믐 정월 초하루는 뭐지? 라고 했더니 할아버지가 책을 안 읽어서 이런 뜻을 모르는 거다 라고 했더니 손주가 할아버지 그렇게 팩폭을 하시다니요 라고 했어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중에 사용 연령층이 다른 하나는 네, 5번 팩폭만 네, 청소년층, 젊은 층이 쓰는 거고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은 다 노년층, 어른들이 많이 쓰는 어휘입니다. 귀성 같은 경우에는 우리 명절에 성묘하러 자기 고향으로 가는 것, 섣달 그믐은 음력으로 그해 가장 마지막 해 마지막 날 12월 31일, 음력 12월 31일을 얘기하는 거고 정월은 음력 1월이에요. 초하루는 가장 첫 번째 날, 그래서 음력 1월 1일 설날이 되겠죠. 6번으로 가볼게요. 언어 사용 양상의 차이와 원인을 바르게 짝지은 것은, 바르게 짝지은 것을 고르는 거예요. 1번에 나이가 들면 또는 어릴 때 쓰지 않던 하계체를 쓴다. 이거 괜찮아요. 어릴 때는 하계체 잘 안 쓰는데 나중에 중년, 중장년층이 되면 후배라든지 이렇게 좀 대우해줘야 될 아랫사람에게 뭐뭐 하게나 뭐 이렇게 하계체 쓸 수 있어요. 그러면 답은 바로 1번이 나왔고요. 2번에 둘째 누나는 큰 누나를 누나 대신에 언니로 부른다. 이거는 남자는 누나라고 하고 여자는 손위 사람한테 언니라고 하니까 이건 성별에 따른 차이겠네요. 3번에 나보다 학렬이 높고 어린 친족의 높임말을 쓴다. 이거는 우리나라의 그런 유교 전통 문화를 가지고 있는 우리 문화에 따른 언어 사용 양상이에요.
4번에 남성이 여성보다 군사 언어를 잘 구사하는 편이다. 이것도 성별에 따른 차이겠네요. 세대가 아니라. 5번에 북한 이탈 주민은 자유주의 정치 용어들이 낯설다. 이것은 사회적인 요소, 세대에 의한 요소가 아니라. 그래서 6번은 1번 바로 고르시면 되고 7번 볼게요. 가에 언급된 요소 외에도 언어 사용 양상의 차이를 유발하는 요소 한 가지 쓰고 구체적인 사례를 하나 제시하지요 라고 했어요. 우리 가에서는 연령, 세대, 그 다음에 뭐 성별, 문화 이렇게 제시했었는데 우리는 또 다른 것도 알고 있죠. 직업이라든지 또 하나 안 나온 것은 지역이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사례로는 교육계에 종사하시는 분들 사자는 무슨 무슨 교육과정, 뭐 잠재적 교육과정 뭐 이런 말 쓸 수 있겠고, 법조인들은 뭐 사회행위 이런 뭐 재판이라든지 뭐 법률 관한 용어를 쓸 수 있겠죠. 지역에 해당하는 사례는 각 그 지방마다 알고 있는 여러분들이 뭐 방언들 그런 거 쓰시면 네, 될 것 같아요. 이건 중요한 게 직업이랑 이건 지역만 잘 쓰시면 네, 괜찮습니다. 8번으로 가볼게요. 8번의 보기 1은 이상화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 라는 그 시 구절에서 그 국어 시간 교실에서 어떤 학생이 이 맨드라미에 대해서 선생님한테 질문한 그런 사례를 얘기하면서 국어 선생님이 나중에 알려주셨는데 맨드라미는 우리가 알고 있는 맨드라미가 아니라 민들레 경상도 지역 방언이다 라고 알려주셨다는 그 내용이었어요. 우리 학습활동에 나와 있던 지문이었고요. 보기 2는 교과서 좀 뒤쪽에 나와 있는 부록에 있었던 내용인데요. 강원도에서 생강나무꽃을 동백꽃이라고 부르는 것. 이것도 한번 읽어보시라고 했습니다. 그럼 문제를 볼게요. 보기 1과 보기 2를 통해서 방언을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골라요. 1번. 똑같은 대상도 지역에 따라 다른 말로 불릴 수 있다. 네, 이거 맞죠?
똑같은 민들레를 어느 지역에서는 민들레, 어느 지역에서는 맨드라미 다르게 부르죠. 2번 환경적 요인이 지역 방언 분화에 영향을 주기도 한다. 그 지방에 예를 들어서 강원도 지방에는 동백꽃이 없어요. 추워가지고 동백꽃이 자라지 않으니까 그 대체물로 생강나무의 열매로 기름을 짜서 쓰다 보니까 그걸 동백꽃이라고 부르게 된 거잖아요. 이것도 네, 맞습니다. 3번 똑같은 말이라도 지역에 따라 다른 대상을 의미하는 것이다. 이것도 네, 같은 말. 4번 문학작품을 쓴 작가의 지역 방언을 아는 것은 작품 이해에 네, 도움이 되겠죠. 그 각 작가들마다 자신의 출신 지역이나 고향의 말을 문학작품에 많이 표현을 해요. 그러면 문학작품과 우리 말이 좀 더 풍성해지고 다양해지니까 그것을 그 지역 방언을 아는 것은 네, 도움이 됩니다. 5번에 문화창달 차원에서 문학작품을 쓸 때 방언을 지양하는 게 바람직하다. 지양하면 안 되겠죠. 지역 방언을 네, 많이 쓰는 것이 네, 좋겠습니다. 방언이라는 것은 문학작품을 더 다채롭고 네, 풍부하고 아름답게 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5번이 네, 적절하지 않은 말. 9번 볼게요. 다음 중 전문 분야와 전문어를 바르게 짝지은 것을 이라고 했는데 이거는 사실 이거를 다 모를 수도 있는데 이 문제를 통해서 한 번씩 듣고 알고 지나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느낌으로 아마 맞힌 친구들도 있을 텐데 1번에 서킷 브레이커, 유가증권, 질권 이런 것들은 뭔가 유가증권 보니까 네, 금융이나 경제 관련되는 것 같죠? 네, 그래서 언론 분야의 말이 아니고요. 2번에 gatekeeper, 보도관제, off the record 이런 거 보니까 농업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이거 우리 교과서 날개 부분에 있었어요. 언론에서 쓰이는 말들이에요. 보도, 관제, off the record 이런 것들은 언론이었어요. 그 다음에 3번 기도삽관, 진해 거담제, 항히스타민제 이거 네, 무슨 뭔가 수술 용어, 의학 용어 같죠? 경제 분야 아니고 이거 의학 용어였고요. 4번에 낙과, 멀칭, 사이지기 이거 농사 짓는 농업에서 쓰이는 농업 분야의 용어입니다. 그래서 4번도 아니고 5번에 만재흘수선, 주낙, 트롤. 요 트롤을 학생들이 되게 궁금해했어요. 이 트롤은 낚시할 때 바다 밑바닥으로 이렇게 끌고 다니면서 깊은 곳에 있는 물고기를 잡는 기구 이름이래요. 주낙 같은 경우에도 긴 낚싯줄에 여러 줄을 달아서 늘어뜨려서 고기를 잡는 이것도 고기 잡는 기구 이름이에요. 만재 흘수선도 뭔가 배가 어느 정도 물에 잠기면 운행하면 안 된다는 그런 한계선을 나타내는 말이라서 어업 분야에 쓰는 용어들이 네, 맞습니다. 그래서 5번. 이것은 경제, 이것은 언론, 이것은 의학, 이것은 농업. 네, 이렇게 해서 네, 9문제 다 풀어봤고요. 다음 수업 시간 때는 이제 언어문화와 매체문화의 발전, 네, 그 소단원 형성평가 문제를 푸는 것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고생하셨습니다.
마카모예.
모두 다 오세요.
야, 싹 다 온나?
싹 와버려. 싹 다 와보시오.
문딱 없어예.
거기 다 와봐요.
하마 10시 반이잖소.
벌써 10시 반이에요.
벌써 10시 반이가?
벌써 10시 반이 돼버렸네.
벌써 10시 반 되수가 벌써 10시 반 되시냐?
벌써 10시 반인기요?
남치 싫은 게 왜 그러나?
창피해서 말도 못해요.
이 쪽팔리가 말하겠나?
말도 말어. 아이고 오메 쪽팔려 죽겠어 나가.
부추랑 못 그렇게 부추로 와.
몰라. 말도 말어.
하면 된다 카이.
그럼요. 가능하죠.
해봐요. 그 될걸?
아따 하면 된단께.
키어 키어 경해보쿠다. 키어 마수다게.
될겨.
단디 해라이.
똑바로 해주세요.
그 똑띠 해야 될 기라요.
똑 떨어지게 해보란께.
졸바로 홉서에 졸바로 해줍소. 동차게 허라이.
할겨 안 할겨?
이거 좀 짭다.
이거 조금 짜.
이 좀 짜구워.
음이 짠 그 징안이 징에 짜가지고 통 입이 그냥 쌔바닥이 다 불캐불겠네.
호설 좁지롱 호우다양. 이 추룩 쫀쫀하냐.
어휴, 이걸 먹으라고 맹긴 게 그래?
있냐, 니 참 기니 땅이.
너 참 볼수록 매력 있구나.
니 참 이쁘장하다야.
니 좀 매력있네.
참말로 곱들라크다.
엄청 예쁘네.
포도씨 도착했시야?
간신히 도착했습니다.
그 간신히 도착했잖소.
아, 내 간간히 도착했다.
제우제우 미쳤수다. 제우제우 왔수다.
변신이 왔네.
야, 이거 물자야 못 쓰겠다. 영 형편없구만.
야, 이거 좀 별로다.
메론도 없사.
그 영 파이다.
영 별론게게.
글쎄, 잘 모르겠어.
몇 개라 눌러찌게.
어머, 놀래라.
야야라 놀랬잖소.
아, 나 시겁했다.
시방 무엇이여?
이게 뭐요? 왜 그란디야?
잘도 하영이 순게대. 잘도 하영이 수다예.
와, 정말 많다.
마 있잖소?
억수로 많다.
아따, 겁나게 많네.
뭐요? 뭐가 이렇게 많은겨?
아이고 속수모라.
조용히, 조용히 하세요.
그 시끄러워.
시끄럽다.
아따, 시끄러운 거 그냥 환장하겠네.
야, 살살 말이야. 귀청 떨어지겠어. 그 구멍에 잘 좀 끼워봐.
거기 구멍에 잘 끼워보세요.
그 구녕에 똑띠 끼워봐요.
군형에 단디 낀가라잉?
군역에 잘 찡겨 보시오. 그게 딱 맞게. 그게 맞소?
구멍들에 잘 좁좁을라. 트멍들에 잘 좁지라.
탑승이가 왜 이리 많은겨? 숨막혀 죽으라는겨. 뭐요 이거?
먼지가 너무 많아요.
문대비가 계략이잖소.
와 이리 문지가 많노?
먼지가 겁나 불구만.
무사형 문지가 하니?
진짜 대간이야.
진짜 피곤해요.
쎄가 빠진다야.
아따 대다.
음에 된 거 그냥 오만 삭신이 다 아파 죽겠소.
잘도 버친 게 잘도 버쳐마심 지치우다.